안녕하세요, 쵸피입니다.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카오스 모바일을 하는데 도움이 되는 몇 가지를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첫 번째, 리세마라입니다. 현재 이벤트로 아카샤의 비밀 퀘스트가 존재를 하며 일 일차 몬스터 백 마리 처치 보상으로 최상급 강림 카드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 최상급 강림 카드에서는 전설, 영웅, 희귀, 마법 강림을 획득할 수 있으며 변신이 근간이 되기에 최소 영웅으로 시작하게 될 경우 많은 도움이 됩니다. 강림을 영웅으로 얻은 후 육십 포인트만 얻게 되면 아카샤 영웅 펫카드를 얻을 수 있기에 영웅 강림과 영웅 펫으로 시작할 수 있는 리세마라를 추천드립니다. 다만 한 구글 계정당 한 번만 가능하므로 여러 개의 구글 계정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저 방법을 제외하고 오 초 만에 리세마라를 하는 방법도 존재하긴 합니다. 현재는 푸시 보상으로 최상급 강림 카드와 최상급 펫카드를 얻을 수가 있으므로 어, 게임을 시작한 후에 바로 우편을 통해서 최상급 강림 카드, 최상급 펫카드를 우선 까보고 시작을 해도 무방하십니다. 네, 처음에 시작하실 때는 변신과 펫이 없으시기 때문에 이렇게 강림을 통해서 강림을 하시고 그 다음에 펫을 소환을 하신 다음에 리세마라를 진행하는 것이 조금 더 빠른 리세마라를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부캐릭 키워라. 카오스 모바일은 장비를 부캐릭으로 옮길 수가 있습니다. 강림과 펫 컬렉션을 공유하기에 장비까지 옮기게 되면 훨씬 수월하게 부캐릭을 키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부캐릭을 키우면 장점이 무엇이냐? 바로 한 캐릭당 하루에 두 번 갈 수 있는 시련의 장을 여러 번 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시련의 장을 통해 장비와 룬을 수급하며 캐릭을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룬 역시 계정이 공유되기에 부캐릭에 있는 골드로 룬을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여기서 깨알 팁을 드리자면 장비를 갈아서 얻을 수 있는 불칸의 빛으로 캐릭터 슬롯을 확장시킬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무리한 사냥터를 가지 말고 두세 방이 나는 사냥터를 선택하셔야 합니다. 룬 수급과 룬 성장을 위한 골드를 얻는 데에는 사냥하기 힘든 곳에서 득템을 노리는 것보다 잡기 쉬운 사냥터에서 많은 골드와 룬을 수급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는 이렇게 모은 룬을 성장을 시켜라입니다. 펫창에서 룬을 누르시게 되면 룬을 성장시킬 수 있는 창이 뜹니다. 룬은 여러가지 세트로 이루어져 있으며 공격 세트의 경우 두 세트당 근거리 원거리 공격력이 십 퍼센트씩 올라갑니다. 예를 들어 네 세트를 완성 시 이십 퍼센트, 여섯 세트를 완성 시 삼십 퍼센트입니다. 룬 역시 강화를 할 수가 있으며 삼 강, 육 강, 구 강, 십이 강마다 옵션이 부여가 되며 룬의 별의 개수당 더 좋은 수치의 옵션이 붙을 확률이 높습니다. 다섯 번째는 펫 등록 시스템입니다. 펫 등록은 공격형, 방어형, 유틸형을 세 개를 등록을 시킬 수가 있으며 각각 능력치가 누적되어 적용이 되며 펫 성장과 각 펫의 룬 장착을 통해 능력치를 많이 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펫을 등록을 하실 때에는 각 펫마다 특화되어 있는 능력치가 다르기에 꼭 확인 후에 성장을 시켜야 합니다. 이상 여러분들이 카오스 모바일을 하시면서 도움이 되길 바라는 쵸피였습니다.